칠분의 일? 아, 어, 칠분의 일을 해야 돼? 음. 너무 숫자 더러운 거 아니야? 자, 가보죠. 자, 일단은 얘는 이 함수의 칠분의 일을 백 번 통과시켜서 얼마인가요? 뭐 이렇게 물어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백 번 통과시켜 보시면 돼요. 이 칠분의 일을 한번 f에다 집어넣으면 어떻게 되나요? 하면 일단 영과 이분의 일 사이에 있을 때는 그냥 뭐 하면 돼요? 두 배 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너는 뭐가 된다? 칠분의 이가 된다. 그러면 칠분의 이를 또 다시 한번 함수에 통과를 시키면 너는 아직까지는 이분의 일보다 작으니까 뭐가 될 거다? 칠분의 사가 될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근데 칠분의 사가 되는 순간 이분의 일보다 어떻게 돼요? 커집니다. 그럼 이분의 일보다 커지면 얘는 어떻게 해서? 마이너스 두 배를 해서, 그럼 마이너스 두 배 하면 마이너스 칠분의 팔인가요? 거기다가 이를 더하세요 하면 칠분의 어, 십사. 그러니까 이제 얼마가 돼요? 칠분의 육. 그러니까 한 번 통과를 시키면 뭐가 된다? 어, 칠분의 육이 된다. 자, 그럼 칠분의 육을 또 통과시키면 마찬가지로 이분의 일보다 크니까 또 몇 배를 해서 두 배를 해서 마이너스 칠분의 이에 플러스 얼마면 칠분의 십사 이렇게 해주면 되죠. 그러니까 요거 다시 해주면 얘는 칠분의 그쵸 이가 됩니다. 그러니까 너는 또 칠분의 이가 돼요. 잠깐만, 칠분의 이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어디서 봤어? 음, 여기서 봤어. 그럼 칠분의 이를 또 통과시키면 뭐가 되고요? 칠분의 사가 되고요. 또 칠분의 육이 되고요. 또 칠분의 이가 되고 뭐 그렇습니다. 계속 반복되죠? 그럼 몇 개씩 반복되고 있어요? 세 개씩 반복되고 있습니다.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되냐? 한 번 통과시키면 한 번 통과시키면 얼마가 되고요? 칠분의 이가 되고요. 그러면 두 번 통과시키면요. 아이고, 야야야야. 두 번 통과시키면 얼마가 돼? 칠분의 사가 되고요. 세 번 통과시키면요. 칠분의 육. 네 번 통과시키면. 음, 그러면 이렇게 세 개씩 돌아가네. 그럼 세 개씩 돌아가면 이 아이를 뭐로 나누면 돼요? 삼으로 나누면 돼. 그럼 삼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얼마니까? 일이니까 얘는 에프 일의 칠분의 일과 같다. 이렇게 보면 되는 거 맞죠? 답은 얼마? 어, 칠분의 이다. 이렇게 어, 세워주시면 됩니다. 됐나요? 이거 삼으로 나누면 나머지 일이지. 칠도 나머지 일이죠. 뭐 십도 나머지 일이죠. 그러니까 세 개씩 돌아가면 삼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 일인 애들은 다 똑같아. 함수값이. 무슨 말인지 됐지? 음. 휴. 아까 오팔일? 음. 자, 이거 뭐 이것도 똑같습니다. 한 번만 더 해볼까요?
오팔일, 오팔오 습니다. 자, 에프 이천이의 사분의 오를 구하세요. 이것도 이제 사분의 오를 이천이 번 넣으시면 되죠. 자, 그러면 사분의 오를 한 번 집어넣으면 어, 스삭 이분의 삼 이렇게 되고요. 그럼 이분의 삼을 또 한 번 더 집어넣으면 어떻게 되냐? 일 되나요? 그럼 또 일을 집어넣으면 얼마가 되고요? 이가 되고요. 이 집어넣으면 얼마고요? 영이고요. 영 집어넣으면 또 어떻게 돼요? 어, 영 집어넣으면 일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계속 돌아가겠다. 그 다음에 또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요? 이 이렇게 되죠. 자, 그러면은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처음에는 뭔가 이렇게 좀 불규칙인 것 같지만 결국엔 일, 이, 영, 일, 이, 영, 일, 이, 영 이렇게 계속 반복될 거잖아. 그러니까 일단 반복되는 횟수만 세시면 돼요. 몇 개가 반복돼? 세 개가 반복된다. 그러면 주기가 일단 얼마다? 어, 삼이다. 이렇게 이제 봐주시면 돼요. 자, 그럼 지금부터는 이제 기록만 잘 하시면 되는데 이, 이 반복이 시작되는 애를 기준으로 해서 얘는 하나, 두 번 통과했을 때 사분의 오를 두 번 통과시켰을 때 값이 얼마가 된다? 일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러면 세 번 통과시켰을 때의 값은 얼마가 될 거다? 이가 될 거다. 그럼 네 번 통과시켰을 때 값은 얼마가 된다? 영이 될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이해됐니? 자, 그러면 세 개씩 돌아가니까 이건 나머지가 얼마이네? 이이네. 너는 나머지가 얼마이네? 없는 애. 너는 나머지가 얼마이네? 일이네. 이렇게 맞춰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얘는 나머지가 얼마니? 삼으로 나누면 나머지가 일이에요? 맞아? 그러니까 누구랑 똑같다? 영이랑 똑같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따라왔어? 약간 이게 좀 약간 믿겨지지 않아요? 너무 이렇게 막 하는 것 같아? 자, 봐봐. 얘들아, 에프 칠 사분의 오도 똑같이 영 아니겠어요? 세 개씩 반복되니까. 에프 십 사분의 오도 영 아니겠어요? 세 개씩 반복되니까. 무슨 말인지 되지? 그럼 이게 다 사실은 삼으로 나누면 나머지 얼마인 애들? 일인 애들이잖아, 그치? 그럼 그런 애들은 다 똑같이 얼마 된다는 얘기야? 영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러니까 이거 그냥 삼으로 나눠서 나머지가 얼마니까? 일이니까 어, 누구랑 똑같다? 어, 영이랑 똑같다. 그러니까 딱 기준이 되는 세 개만 딱 잡으시면 돼요. 그럼 셋 중에 하나야. 그럼 나머지로 비교하시면 된다. <clears throat> 자, 오백팔십오 번도 비슷한 문제입니다. 어? 이 함수가 좀 골 때리는데 이거 뭐 별거 아닙니다. 그냥 이, 삼, 사, 일, 이, 삼, 사 계속 반복되는 함수고요. 자, 얘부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에프 백, 이, 그러니까 이를 백 번 통과시키세요. 이렇게 이제 줬습니다. 자, 그럼 너부터 구하면 한 번 통과시키면 일을 더하면 되죠. 삼이 되고요. 한 번 또 통과시키면 일을 더해서 사가 되고요. 한 번 또 통과시키면 사일 때는 일로 다시 돌립니다. 그래서 여기가 일이 되고요. 그리고 또 한 번 통과시키면 얼마가 된다? 어, 이가 된다. 그러니까 또 반복이 됩니다. 그죠? 몇 번 통과하면 이가 되죠? 네 번 통과하면 다시 이가 됩니다. 이게 몇 개씩 돌까?
네 개씩 돈다 이 얘기야. 자, 그럼 이제는 이제 안 쓰고 한번 해보자. 한 번 통과하면 얼마 돼요? 아이고야, 한 번 통과하면 삼 되지. 두 번 통과하면 뭐 돼요? 사 되죠. 세 번 통과하면요? 일 되지. 네 번 통과하면요? 다시 이 됩니다. 그럼 다섯 번 통과하면요? 뭐 돼요? 일, 아, 삼 이렇게 되는 거죠. 자, 몇 개씩 돌아간다고? 네 개씩 돌아가는 거야. 그치? 그럼 우리는 뭐로 나눠서 이 끝에 달린 얘를 사로 나눠서 나머지만 보면 되는 거 맞죠? 오케이? 그런데 얘는 사로 나눴더니 나머지가 얼마야? 영. 그럼 누구랑 똑같다고 보면 돼? 너랑 똑같다고 보면 되는 거 맞아요? 답은 얼마? 이 이렇게 된다는 얘기야. 이 돼요? 음, 그러니까 너는 얼마? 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지. 자, 뭐 삼도 해보자. 삼도 이백일 번만 통과하면 되잖아요. 삼 통과하면 뭐 되고요? 사 되고요. 사 통과하면 뭐 되고요? 일 되고요. 또 통과하면 얼마 되고요? 이 되고요. 이 또 통과하면 뭐 돼요? 삼. 맞죠? 그럼 삼 또 통과하면 뭐 된다? 사 된다. 몇 개 반복된다고? 네 개 반복된다고. 그러니까 여기가 일, 이, 삼, 사 이렇게 어, 생각해 주시면 된다고. 그러면 얘는 어, 이 사로 나누면 나머지가 얼마니까? 일이니까 누구랑 똑같을 거다? 너랑 똑같을 거다. 답은 얼마? 사 이렇게 쓰시면 된다. 어, 뭐 이게 별거 없잖아요. 그죠? 넌 사. 그러니까 이 더하기 사는 답은 어, 육이에요. 이렇게 처리하면 되겠죠. 어. 루루루루. 드디어 이제 왔다. 합성함수 그래프. 좀 어려운 거 하나 합시다. 아, 나 이렇게 자꾸 현택이한테 말 걸고 싶지? 나 현택이 좋아하나? 뭔가 이렇게 리액션을 얻어내고 싶은데 약간 불편해하는 것 같아서. 우리 같이 공통 관심사가 뭐가 있을까? 현택이한테. 현택 게임 좋아하니? 게임 하니? 핸드폰 게임 안 해요? 하는데 안 한다고 일부러 얘기 이렇게 거절하는 건 아니지? 응. 클래시 로얄 안 해요? 안 해요? 그 애들 찍어놓은 거 보니까 애들 클래시 로얄 막 하는 거 얘기하던데. 그 주말에 니네 찍어놓은 거 보니까 어, 그거 다 잘랐어. 그냥 탁에 성대모사만 잘라서 넣게.
그거 레전드 아니에요?
음, 그것만 하게. 딴 거는 뭐, 뭐 할 게 없던데? 음. 막 이렇게, 그리고 그 막 내려가면서 막 서울대 그 얘기하는 거 있잖아.